히브리서 팔 장 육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즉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리려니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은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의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더 좋은 언약 안에 있는가, 더 좋은 언약 안에 있는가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언약은 약속이죠. 약속이죠. 약속은 중요하죠. 인간의 관계 속에서도 한번 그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신뢰가 깨지게 되고, 신뢰가 깨지게 되면 더 이상 그 약속은 유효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인지요? 특별히 사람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약속에도 얼마나 신실하게 살아가고 있는지요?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은 옛 언약과 새 언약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두 언약을 비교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더 좋은 언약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고 더 좋은 언약 안에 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 첫 번째 언약은 옛 언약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이것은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이 맺은 언약이죠. 이것이 바로 첫 번째 언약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어떻게 이 첫 번째 언약을 지키려고 하였습니까? 그들은 자신들의 행위로 지키려고 하였습니다. 자신들의 열심, 인간의 열심으로 지키려고 하였죠. 근데 인간의 열심으로, 인간의 행위로 이 모든 율법을 다 지킬 수 있나요? 이 언약을 다 지킬 수 있나요? 지킬 수가 없는 거죠. 아무리 경건한 사람일지라도 자신의 의지와 또 욕망을 제어한 사람일지라도 그 모든 율법을 다 지킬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지킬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확인하는 거죠.
나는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내 열심으로 하나님과 맺은 모든 약속을 내가 다 지키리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직도 이 첫 번째 언약 안에 있는 사람이죠. 옛 언약 안에 있는 사람이고 그 언약 속에서 자신을 학대하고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나 두 번째 언약이 나옵니다. 새 언약이 나옵니다. 예레미야는 이 새 언약을 하나님께서 맺으실 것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이 팔 절에서 십이 절 말씀까지 인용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하기를 팔 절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이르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서 새 언약을 맺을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공교롭게도 이 새 언약의 시작은 누굽니까? 새 언약. 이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새 언약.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나와의 약속을 지키는 이 새 언약. 이 새 언약의 시작은 누굽니까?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 아브라함은 무엇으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지키는 사람이 되었습니까? 믿음으로 지키는 사람이 되었어요. 갈라디아서 삼 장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을 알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참된 아브라함의 자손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냥 혈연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참된 아브라함의 자손은요, 믿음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믿음으로 언약 안에 있는 사람인 거죠. 그래서 구절은 말하기를 이렇게 말하죠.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사람은 아브라함과 함께 영생의 복을 누리는 거죠. 무릇 율법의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기의 열심으로 행위로 살려고 하는 사람은 결국 그 언약을 지킬 수 없기 때문에 저주 아래 있는 거죠. 그러나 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무엇으로 살리라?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은요, 믿음으로 산 사람이에요. 율법으로 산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지만 그 언약을 지킴에 있어서 어떻게 지켰어요? 내 열심으로, 내 열정으로 지킨 사람이 아니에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지킨 사람이죠. 새 언약은 행위로 맺은 언약이 아니라 믿음으로 맺은 언약이에요.
어떻게 하든지 내 행위로 모든 율법을 지키고 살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옛 언약 안, 이미 사라져가고 있는 옛 언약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나 새 언약은요, 무엇으로 맺은 언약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셔서 자신의 몸을 단번에 희생 제물로 드려서 맺은 언약이에요. 이 언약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언약이에요. 우리 행위로 맺은 언약이 아니라 예수님의 피로 맺은 언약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의를 의지하고 나아가는 자, 믿고 나아가는 자를 의롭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새 언약의 보증자는 누구세요? 예수님이세요. 새 언약의 보증자는 예수님이세요. 육 절은 이렇게 말하죠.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 이 보증자라는 의미거든요. 중보자이시고 보증자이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보증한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앞절에 본 것처럼 하나님께서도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언약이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중보자로서 보증하신 언약이에요. 그래서 이 새 언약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새 언약의 특징은요, 하나님이 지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 언약의 특징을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언한 이 새 언약의 특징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몇 가지 특징이 나오는데요. 첫째는 통합적이라는 거예요. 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레미야 시대 때는 남유다가 망해가기 바로 직전이잖아요. 이미 북이스라엘은 망해버렸잖아요. 근데 이 분열되었던 흩어졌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다시 연합하여서 함께 새 언약을 맺겠다는 거죠. 이 땅에 흩어진 수많은 민족들, 수많은 언어들, 수많은 인종들과 언약을 맺은 것이 새 언약인 줄 믿습니다. 수많은 민족들이, 모든 민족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새 언약인 줄 믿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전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둘째, 새 언약은요, 돌에 새긴 언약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새긴 언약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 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겠다는 거예요. 생각과 마음에 새기는 언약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우리 스스로가 행위로서 보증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 우리를 인치신 줄 믿습니다. 도장 찍으신 줄 믿습니다. 내 것이라고 도장 찍으셨어요. 이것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셋째, 새 언약은 누구에게나 주어진 은혜라는 거예요.
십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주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런 날이 속히 오게 될 줄 믿습니다. 모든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께로 돌아오는 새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종이나 언어나 피부나 부의 소유 여부냐 상관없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언약 안에 들어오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새 언약 안에 들어오도록 주의 복음을 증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네 번째, 새 언약은 영원한 용서의 언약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십이 절을 보게 되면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신대요. 우리의 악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않을 정도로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다섯 번째, 새 언약은 하나님께서 완성하신 언약이에요. 하나님께서 완성하신 언약이에요. 연약하고 죄 많은 우리가요, 하나님과의 약속을 온전하게 지킬 수가 없어요. 부모들이 자녀들과 약속했을 때 자녀들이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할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지라도 부모는요, 그 자녀에게 한 약속을 자녀의 능력이나 자녀의 신실함에 상관없이 지키지 않아요? 그게 부모죠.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연약함이나 우리의 부족함에 상관없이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것을 믿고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해요. 여전히 나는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나에게 신실하신 하나님을 향하여 그 언약 안에 들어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새 언약은요, 행위가 아니에요. 새 언약은 내 열심으로 지키는 언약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열심으로 지키시는 언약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 인용되어 있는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에 뭐가 강조된지 아세요? 주어가 강조되어 있어요. 주어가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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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새 언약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하나님의 열심이, 하나님의 열정이, 하나님의 의지가 그 약속을 지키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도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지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영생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열심이 있는, 새겨져 있는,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총이 있는 이 새 언약 안에 거하시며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인간은 그 약속을 지킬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고집을 피웁니다. 내가 지킬게요. 내가 지킬게요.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내 열정으로 한번 지켜볼게요. 지켜볼게요. 우리는 끊임없이 그렇게 나갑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제가 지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저는 저를 믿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만을 믿습니다. 내가 지키지 못할 약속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맺은 이 언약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키실 것을 내가 믿습니다. 저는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총을 믿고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에도 하나님의 신실하신 그의 열정과 그 열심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그 뜻을 이루실 줄 믿사오니 우리는 연약하여 쓰러지고 넘어지고 주저앉을지라도 끝까지 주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 새 언약 안에 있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